김영환 충북도지사가 도내 17개 대학 입학 책임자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현재 교육 전문가들은 신입생 충원율 하락이 지방대학의 생존을 크게 위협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김 지사는 간담회에서 글로컬 대학 등 혁신 정책으로 지역과 대학이 함께 상생해야 한다며 대학이 특성화를 통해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충북에서는 충북대와 한국교통대가 글로컬 대학에 예비 지정돼 앞으로 지역대학의 특성화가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선정을 위한 지자체 간 유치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충북 반도체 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유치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충북대학교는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반도체 특성화 대학에 지정됐습니다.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은 산업부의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평가 핵심 요건이면서 산업계가 필요로 하는 전문 인재를 육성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다는 점에서 이번 특성화 대학 선정으로 충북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또한 충북은 반도체 공유대학을 운영할 예정이며 맞춤형 인재 양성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충북도가 집중호우와 태풍 등으로 인한 산사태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와 11개 시군은 산사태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며 재해 발생 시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대비합니다. 산사태 대책 상황실은 기상특보에 따라 24시간 비상근무 체계를 운영하며 집중호우 시 산사태 정보 시스템을 활용해 산림재해를 종합적으로 관리합니다. 도는 산사태 예방에 대한 주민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산지 사방의 설치를 우기 이전에 완료할 예정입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이 도내 대기 분야 측정 대행업체를 대상으로 대기 연속자동 측정기 운영 능력에 대한 숙련도 시험 평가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숙련도 시험은 대기질 측정 업무를 대행하는 업체들의 객관성 확보를 위한 것으로 매년 시행되고 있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이 현장에서 직접 평가하고 국립환경과학관이 최종 심의하며 80점 이상이면 적합으로 판정됩니다. 연구원 관계자는 정확한 평가를 통해 업체들의 측정 능력을 꼼꼼히 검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시가 전통시장에서 국내산 수산물을 구매하면 이용 금액에 따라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줍니다. 오는 22일부터 나흘 동안 충주 자유시장과 무학시장 수산물 취급업소에서 당일 구매한 영수증을 제출하면 최소 5,000원에서 최대 2만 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1인당 한 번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증평 장뜰시장이 오는 23일부터 이틀간 먹거리 축제를 진행합니다. 이번 먹거리 축제에서는 삼겹살과 순대, 족발 등 시장의 대표 먹거리를 선보입니다. 축제 기간 삼겹살과 목살은 시중가보다 10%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는 장비도 무료로 대여합니다. 청주시가 시민 참여형 자율예산 프로젝트 참여자를 다음 달 7일까지 모집합니다. 문화예술과 문화관광, 환경 등 6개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총 20팀을 선정해 팀별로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괴산군이 고향사랑 기부제 모금액 1억 원 돌파를 기념하는 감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괴산군의 고향사랑 기부금 10만 원 이상 기부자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응모는 네이버 폼으로 할 수 있으며 추첨을 거쳐 20명에게 괴산장터 포인트를 지급합니다. 청주시립미술관 오창전시관이 오는 22일부터 9월 17일까지 환경을 위한 디자인 행동주의 기획전을 개최합니다. 장한나와 이우재를 비롯한 작가들이 환경 문제의 심각성과 실천적 대안을 담은 작품을 선보입니다. 이번 기획전은 업사이클 소재 활용 작품 등을 통해 환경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충북 여성미술 작가전이 소금꽃을 주제로 7월 2일까지 충북문화관 숲속 갤러리에서 개최됩니다. 여성작가회는 소금꽃이 시대의 역경을 이기고 피어나는 희망을 의미한다는 점에서 올해 전시 주제로 정했습니다. 참여 작가는 강인희와 곽혜진 등 총 32명입니다.